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예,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호흡하는 것이고요, 또 생명과 축복이 그러함으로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길로 흘러가는지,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우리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으로 축복하시는 방향을 우리가 바로 깨닫고 우리의 기도의 길을 텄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기 원하시는 그 길과 삶을 향하여 우리의 기도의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축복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지 발견할 수 있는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따라 도전하는 자를 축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얼마입니까? 75세입니다. 결코 적지 않은 나이죠. 뭔가 도전을 하기보다는 자리를 잡고 그 자리 잡은 땅에서 편안하게 여생을 마치기에 좋은 나이입니다. 그것이 객관적인 사실일 것입니다. 자리 잡은 터에서 이제 온 가족을 이끌고 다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여정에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에 그 모든 가족들을 위험 속에서 지켜야 하는 또 다른 어려운 책임이 아브라함의 어깨에 짊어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시하여 갈 땅에서 주실 특별한 약속과 축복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도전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 어느 나이에 있든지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한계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끄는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당부하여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한 주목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 참 이상한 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명백한 목적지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닐 텐데 왜 그 목적지를 가르쳐주지 않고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모든 가족들의 발걸음을 더욱 무겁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아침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이제 길을 떠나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결심이 섰습니다. 가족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더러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신다. 가족들이 묻지 않겠습니까? 사라가 묻지 않겠습니까? 사래가 이런 질문을 할 것입니다. 그 보여줄 땅이 어디입니까? 어디로 가라는 말씀입니까? 근데 아브라함이 해줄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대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무작정 어렵사리 설득을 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자, 보여주신다고 했으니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서 또 한 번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보여줄 땅이 어디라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까? 그런데 그 질문에 답할 답이 아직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답을 언제 하셨는지 아십니까? 가나안 땅에 도착하셔서 그 가나안 땅에 그 모든 일가족이 도착했을 때 바로 이 땅이 너희에게 줄 땅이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단 한 번도 목적지에 대해 가르쳐주지 않은 것입니다. 이 얼마나 황당하고 어려운 여정입니까? 여러분, 저는 이 질문을 해봤습니다. 묵상하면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하는데 저의 마음속에 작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만약에요, 아브라함이 우리가 갈 땅은 저 어느 곳에 있는 가나안 땅이고 그곳에 가는 데까지 며칠이 걸릴 것이고 그곳에 가는 데까지 필요한 음식은 이만큼일 거야 라고 구체적인 제안을, 계획을 내세울 수 있었다면 여러분, 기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 계획대로 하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가족들의 마음속에는 이 길과 여정이 아브라함이 제시한 목적지를 향하여 가는 길로 여겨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브라함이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까? 아브라함이 계획한 걸까? 그 경계선이 모호해지는 것이죠. 그런데요, 아브라함이 정말 진심으로 갈 길이 어딘지 모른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 가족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도할 것입니다. 아, 이 길이 정말로 아브라함에게 속한 길이 아닌가 보다. 정말 아브라함도 믿을 것이 못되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길이 아브라함에게만 속한 길이 아니라 온 가족에게 속한 믿음의 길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목적지를 감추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때로는요, 불확실하고 불분명한 길 위에서 하나님이 더욱 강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더 분명히 드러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도전의 길을 가는 동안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께서 우리 앞에 미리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시는 분이라는 우리의 고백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을 따라 도전하되 갈 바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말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을 때 가족들이 믿음으로 살 수밖에 없는 조건 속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합니까? 믿음은 전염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지 믿음으로 살지 않는지요, 우리 주변 사람들은 정말 우리보다 더 잘합니다. 특히 우리에게 가까운 가족, 배우자, 친구, 귀신같이 압니다. 여러분, 다른 누구보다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정말 이 사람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 주목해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축복하는 삶에 축복받는 삶의 비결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축복할 때 축복받는다는 것입니다. 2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너무 잘 알려져 있죠? 이 복에 크게 두 부분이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 아실 겁니다. 복이 두 번 등장하는데 어떤 복이 있습니까? 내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부분의 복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이 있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 두 복이 같은 복입니까? 틀린 복입니까?
같아 보이는 다른 복입니다. 어떻게 다른 복일까요? 여러분, 일단 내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면 너무 편한 쉬운 얘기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을 아브라함은 받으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손쉬운 복이죠. 여러분, 두 번째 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 복은 어떤 복일까요? 우리가 흔히 앞에 있는 복과 동일한 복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가 복이 된다면 누구에게 복이 돼야 되는 것일까? 여러분, 그것이 아브라함 자신이겠습니까? 자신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흔히 너는 복이 될지라 누구에게 라는 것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증거가 3절에 있죠. 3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 복의 대상이 나와 있는 거예요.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는 이 제안이 단순히 아브라함에게서 끝나는 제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복을 받는 데서 멈추지 않고 복이 되는 데까지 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복덩어리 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 위에 터를 잡을 때 아브라함의 삶이 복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이 우리에게까지 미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스러운 삶의 축복이 우리에게서 멈추지 않고 흘러가려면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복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부지런히 멈추지 않고 생각하는 믿음의 근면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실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저주하지 않는 삶의 축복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 보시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이제 광야 길을 가게 된다면 참 많은 위험을 감수해야 될 것입니다. 많은 이방인들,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아브라함의 가족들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 위에 선다면 아브라함의 그 간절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보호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위험을 가져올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나를 보호해 줄 방패가 필요한 것이죠. 사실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으면 하는 복이 내심 이 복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어떻게 구했을까요? 저는요, 하나님, 제가 축복하는 자를 축복해 주시고 제가 저주하는 자를 저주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기적으로 저에게 해가 되는 사람을 제가 저주할 테니 그 사람을 하나님도 저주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과 오늘 말씀이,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오늘 말씀이 다르다라는 것 차이가 보이시죠? 하나님은 내가 축복하는 자를 축복해 주시고 내가 복을 내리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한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에게는 저주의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저주할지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무가 남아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미 1절과 3절 말씀에서 봤듯이 축복이 되라라고 하는 명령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축복의 명령에 신실하게 살아가고 반응한다면 우리를 보호하실 분은 누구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간도 쓸개도 없이 다 퍼주다 보면 내가 손해보는 것 아닐까? 나를 이용하려고 들지 않을까? 사람들이 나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을까? 이런 걱정 때문에 쉽게 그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때로는 맞서 싸워야 되는 것 아닌가? 같이 저주해야 되는 것 아니냐? 라고 하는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보호할 것은 나이니 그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에 집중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내가 온전하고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 참 감사합니다. 저의 뜻대로, 저의 편협한 뜻대로 누군가를 축복하고 저주할 수 있으나 그 뜻에 따라 움직여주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 감사합니다. 때로는 작은 나의 뜻이 보다 넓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더 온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주하지 않는 길에 축복의 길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진리들을 기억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을 따라 도전하는 삶에 축복이 숨어 있습니다. 축복하는 삶에 축복받는 길이 숨어 있습니다. 저주하지 않는 삶에 축복의 길이 숨어 있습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심으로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의 원리가 담겨서 우리 자신만 축복받을 뿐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세상 열방이, 그리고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모든 사람이 축복받는 복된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함께하기 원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큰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누군가를 축복할 얼마간의 하나님 축복이 우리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을 열어서 중보해야 될 사람, 마음이 상하여 무너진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여나 우리의 마음을 서운하게 하고 아프게 한 사람이 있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축복이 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에서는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축복의 말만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